알리에서 판매량이 높은 제품모음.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AIYIMA 800X 액티브 스피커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우드 그레인 디자인이 정말 고급스러워. 8인치 우퍼 덕분에 깊은 베이스가 장착되어 있어서 음악 감상이 완전 새롭지 뭐야. RCA, AUX, LFE의 입력도 지원해서 다양한 기기와 연결할 수 있어 완전 실용적임. 소리 모드도 라이브와 추가 저음 모드로 바꿀 수 있어서 내 취향에 맞게 조절 가능. 이 스피커 하나면 집에서 콘서트 기분 제대로 느낄 수 있어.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ONEMIX에서 나온 아이보리 화이트 운동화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 운동화 정말 스타일이 남다르네. 통기성 메쉬 소재로 여름에도 시원하게 신을 수 있고 chunky 디자인 덕분에 어떤 룩에도 잘 어울려. 마라톤이나 테니스 할 때도 편안함은 물론이고 발목 위에 안 올라오는 디자인이라 활동하기에도 최적이야. 실내외 모두 활용 가능한 이 신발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샤오미에서 새로운 소닉 스윕 전동 칫솔이 나왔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치아를 인식하고 알려주니 너무 똑똑해. 강한 bristle로 치아 구석구석까지 깨끗하게 닦여서 만족스럽고 충전식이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음. 모든 연령대가 사용 가능하니까 가족 모두에게 추천해. 디자인도 세련돼서 욕실에 두기 딱 좋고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